자, 36번입니다. If 만약에 DNA가 were the only thing that mattered. 그래서 matter는 중요하다는 뜻이야. 중요한, 이게 중요하다라는 뜻이야. 중요한 유일한 것이라면 there would be no particular reason. 자, 어떠한 there is는 원래 뭐뭇이 있다죠. 자, 특별한 이유는 없을 겁니다. 자, 뇌가, 자, DNA가 중요한 유일한 것이라면, 자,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러니까 DNA가, 즉 유전이 중요하다면 뭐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To build meaningful social programs. 의미 있는 사회적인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은 뭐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왜? 내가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주고 뭐 이렇게 해도 DNA, 즉 유전이 중요하다면 우리는 그런 프로그램 필요가 없는 거죠. 무슨 짓을 해도 유전에 따라 갈 거니까요. To pour good experience into children. 아이들한테 좋은 경험을 쏟아붓기 위한, 그지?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쏟아부어주고 그리고 protect, 보호해주는, them, 아이들이겠죠. 아이들을 나쁜 경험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아주 의미 있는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은 뭐 특별한 이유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하는 말은 뭐겠어? DNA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후천적으로 배우는 어떤 좋은 경험과 좋은 경험을 노출시키는 게 굉장히 좋다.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죠. But 그러나 뇌는 require, 자, 요구합니다. The right kind of environment. 이거 빈칸 나올 수 있겠죠. 환경의 올바른 종류를 요구하죠. If they are to correctly develop. 그래서 they는 brains겠죠. 뇌. 만약에 그 뇌들이 if 다음에 are to 나오면은 뭐뭐 하려 하다라 해석하는 거야. 하다. 만약에 그 뇌들이 올바르게 발달하려면 그 뇌들은 뭐가 필요하다? 적절한 종류의 올바른 종류의 환경을 요구합니다. 빈칸 나올 확률이 높아요. 아, 환경이 지금 중요하다는 말을 쓰고 싶은 거야. 뇌가 중요하기보다는 환경이 더 중요하다. 유전보다는 환경이 더 중요하다는 지금 말을 쓰고 싶네요. When the first draft of the Human Genome Project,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첫 초안이 came to completion, 완성이 되었을 때, at the turn of the millennium, 20세기가 한 전환될 쯤, 그러니까 새천년에서 20세기, 이거 2000년 초반이겠죠. 2000년대쯤에 완성되었을 때, one of the great surprises, 이런 엄청난 놀라움 중에 하나는 was that, 이거였습니다. 인간들이 have only about 20,000 genes, 단지 약 2만 개의 유전자만 갖고 있다는 것이었죠. 원래 유전자가 굉장히 많을 줄 알았는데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의 개수는 2만 개밖에 안 된대요.
자, 인구가 훨씬 더, 뭐, 전 세계 인구만 생각해봐요. 뭐 2억인가 뭐 20억인가 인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유전자의 개수는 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2만 개밖에 안 된대. 그럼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다 제각각일 거예요. 자, 보자. This number, 이 숫자는, 이 숫자가 바로 뭐겠어? 그 2만 개의 숫자를 말한 거겠죠? 그래서 이 문장 삽입하세요. 이 숫자는 came as a surprise, 놀라움으로 다가왔습니다. To biologist, 생물학자들에게는요. Given은 무엇을 고려하면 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뭘 고려하면 the complexity of the brain and the body, 뇌와 신체의 복잡성을 고려해 보면은 굉장히 놀라웠죠. It had been assumed, 즉 가정되어져 왔어요. 추정되어져 왔습니다. Hundreds of thousands of genes. Hundreds of thousands가 100에다가 1000을 곱하면 수십만 개. 수십만 개의 유전자들이 would be required, 아마 요구될 거라고 원래 추정되어져 왔었는데 실제로 몇 밖에 없었던 거야? 2만 개 정도밖에 없었던 거죠. 수십만 개가 생각했다, 수십만 개가 유전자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2만 개밖에 유전자가 없었던 거야. So 그렇다면 how does the massively complicated brain, 어떻게 그 massively 엄청나게 복잡한 뇌가 with its 86 billion neurons, 약 860억 개의 뉴런을 가지고 있는 엄청나게 이런 복잡한 뇌가 get built from such a small recipe book, such a 형명이죠. 그렇게 작은 유전자 책, 그지? 그렇게 작은 어떤 레시피 책이니까 뭐 요리책이니까 뭐 유전자 아닌가 싶어요, 이게. 그렇게 작은 약 2만 개의 유전자로 어떻게 이게 만들어졌을까? 뇌는 860억 개의 뉴런을 갖고 있는데 왜 유전자는, 자, 유전자는 2만 개의 유전자도 왜 이런 860억 개의 뉴런을 가진 뇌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걸까? The answer, 정답은 relies on, 달려 있습니다. A clever strategy, 굉장히 똑똑한 전략에 달려 있죠. Implemented는 실행된이야. 실행된 by the genome, 유전자에 의해서 실행된 이것에 달려 있던 거죠. 자, 요 문장 이후 다음 문장 있죠? 이거 빈칸 대비하세요. 즉 build incompletely, 불완전하게 만들어라. 뇌는 애초에 불완전하게 만들었대요. 그리고 let world experience refine, 뭐야? 세상의 경험이 정교하게 다듬도록 허락해라. 자, 요 문장 빈칸 나올 수 있어요. 즉 이 말은 우리는 뇌는 유전적으로 불완전하지만 후천적인 올바른 종류의 환경이 자, 뇌를 정교하게 만든다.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 볼게요. Interaction 요지예요, 이거. With the world experience.
자, 세상의 경험과의 이런 상호작용이 is necessary, 필요하다. 뭐 하는데? To complete our brain, 우리의 뇌를 완성시키는데 필요하다. 세상의 경험과의 상호작용이 뇌를 완성하는데 필요하다. 올바른 환경이 필요하다. 즉 여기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뇌 자체는 그렇게 완전한 게 아니에요. 세상의 경험을 통해서 그 뇌가 더 완전해지는 거겠죠.